안돼! 하지마!
아, 끝나지 않았어. 마을 지도 귀여워. 어디야? 어디야? 아, 여기쯤이었던 것 같아. 어? 어디지? 이 길이었던 것 같은데? 헉? 이 길로 올라가? 여기 맞아? 정말 맞습니까?
보자고.
<laughs> 내가 오늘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네. 어디 가고 있었지, 우리?
우리 트리하우스.
아,
우와.
기억이 안 나. 어머, 꽃 예쁘다.
꽃 봐.
우와. 와, 장미 터널. 아, 예쁘게 만들어놨다. 그냥 자기 그건가 보다. 어, 여기다. 어, 여기다. 어, 약간 거기 같은 느낌인데? 팔공산에? 우와, 뭐야? 우와, 예뻐. 동물동물 동물 인형 안 된대. 우와. 얘 카페야? 뭐야, 이거? 엥? 이게 뭐야? 입구가 어딘데? 입구 어디? 헉, 우와. 와, 예뻐. 애완동물, 동물 인형 안 된대. 우와. 우와. 너무 예쁜데?
와, 궁전에 뭔가 비밀의 장소에 들어가는 듯한 느낌? 어머, 계단도 특이해. 우와, 여기가 카페야? 와, 그냥 끝이 아니었어. 더 들어가야 돼. 와, 신기해, 이거 봐. 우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와, 진짜 끝도 없이 들어간다. 우와. 어? 여기야? 홈카페 입구.
맞네.
여기로도 올 수 있기는 하다. 아, 여기도 입구가 있어요.
그네.
맞지?
아, 잠자리.
근데 오히려 글로 들어왔던 게 더 뭔가. 아, 자기야.
똥꼬들이다.
아, 예뻐. 그래서 동물 같이 오면 안 되나 봐.
아,
아, 너무 편안해 보여, 애들. 아, 예쁘다. <laughs> 오라 그러고 있어? 오라 그러면 뭐해? <laughs> 오라 그러고 있어? 오라 그러면 뭐해? 애완동물 동물 인형 안 된대. 안 하지? 근데 우와.
먹고 들어가야 돼.
아, 신발 벗고예요? 어머니요? 아, 저거?
네, 아스파라거스 같은.
너무 예쁘다, 여기서 지금.
대나무 같다.
어머, 냐옹이 나왔어. 냐옹! 아, 이뻐라. 아, 이뻐. 아, 예뻐. 아이. 안녕? 어머. 말랐네, 좀. 아, 이쁘다. <laughs>
응.
좋아한다.
응.
일로 올래?
나는 필터? 한 마리 더 와. 쟤는 살짝 경계하는데?
음.
앉았어. 들어가 볼까? 아구.
와. 안녕하세요.
오, 귀엽다. 쿠키 세트.
우와.
너무 귀엽지?
약간 지브리 그런 느낌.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쁜데?
쿠키 세트.
음. 너무 상자 너무 예쁘다.
맞지?
음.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음.
뭐 먹어야 되나?
미즈노 라떼.
자기는 미즈노 라떼?
네.
난 뭐 먹지? 여기 봐봐. 느낌 있어. 특이하지 않아?
음.
맞지?
저기 아스파.
뽑으래. 그리고 흙에 덮어주래.
음.
어, 얘가
아, 이게 씨앗인가 보네. 씨앗이네.
얘 얼굴 있는 게?
네.
우와, 대박. 너무, 너무 귀엽다.
많이 귀여워.
맞지?
음.
대박.
와.
오.
음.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그치? 와, 내 내려올 때도 위험하다.
하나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어떻게 할지 모르는 나. 예쁘게 너무 예쁘네.
카메라 켜는 걸 까먹었네요. 아직 유튜브가 되게 멀었나 봐요. <laughs> 커피 맛은 어때? 알겠어?
달콤하지 않고
쌉싸름해?
쌉싸름한데 우유의 풍미가 느껴지는.
그래? 어.
Understand?
Yes. 아니 어떻게 이렇게 따스하게 잘 만들었을까? 어머, 언제쯤 우리도 이런 공간을 가질 수 있지? 많이 보고 배워야겠지? 급하게 지금 흡입하고 있어. 바쁜 현대인의 삶을 이렇게 애써 먹어. 힘들어 보여. 억지로 먹지 마. <laughs> 재밌다. 약간 좀 웃겨.
뭘 알아야.
아, 얄미운데 되게? 아니 근데 <laughs> 얄미운데 느낌 있어.
여기서 음악만 넣으면은 멋있어 보이지.
해봐. 자신감을 가지고 그냥 해.
모르겠다. <laughs> 올라가도 돼?
오. 와, 너무 신기해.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한데? 괜찮은데? 와볼래? 어때?
오, 시원하다.
맞지? 우와, 이거 봐.
응,
진짜 잘 그렸어. 나도 이런 집 그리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응, 나도.
볼펜으로. 펜 드로잉.
나는 나무 그리는 거 좋아했어.
오.
오, 잘 그렸다.
맞지?
응. 어? 야, 캠핑 거 같이.
우와. 여기도 진짜 약간 <laughs> 생 야생으로 잘 해놨다.
네.
완전 야생 아니에요?
네. 이거 뭐야? 미술학원.
아, 그래요?
그렇게 돼 있는데, 뭐 어디 막 현수막 같은 게 저렇게.
우와, 우와, 여기 체험장.
올챙이 생태놀이.
아, 귀여워.
어.
우와, 여기도 되게 잘 해놨다.
우와.
우와.
우와. 따랑따랑 하는 거다.
어.
응. 입장료 10,000원. 목공체험 15,000원.
오. 어, 진짜?
응. 몽상 두꺼비. 응. 미니 트리하우스 체험.
오.
와.
여기도 봐봐, 나무에다가.
그니까.
잘 해놨다.
오디다, 오디.
와. 한 판에다가 나무 이렇게 해서.
맞아, 맞아.
이거 봐, 우체통.
응.
고백. 연필 너무 귀엽다. <laughs> 진짜 귀엽다. 이것저것 되게 예쁘게 잘 해놨어.
그니까요. 음.
카페 입구가 어디야?
여긴가 봐요.
엄청 크다.
음.
제주도 아니야?
허. 우와.
약간 제주도 같은데?
음.
우와, 물에. 와.
와.
귀여워.
음.
아, 시원하다. 여기서 찍으면 얼빡하지.
아, 넌 뭐야? 안녕.
여기에 유명한 샷은 저기서 찍어서 저 꽃이 있거든요. 큰 꽃이 있어, 대형.
음. 와.
그걸 들고 이렇게 지나가는 샷이 유명하거든요.
진짜. 와, 진짜 예쁘다.
맞죠?
음.
네, 언니. 지은아, 아니야. 눈이 너무. 아, 천천히 찍어, 자기. 맞아, 그거? 근데 눈이? 들어갔다. 아니, 지금 많이 안 비싸다, 생각보다. 어? 구경해보자. 전주의 자부심이래. 뭐야 이거? 자기 좋아하겠다.
어.
사줄래. 일단 이거 킵. 다음 또 보자. 요구르트 빵. 헉, 크림 소금빵도 있어요. 와, 이거 뭐야? 바나나 빵. 뭐야? 아, 쫀득 쿠키. 뭐야, 이거는? 아, 다른 것도 많이 있네. 오, 백설기. 오, 카스테라. 와, 나 근데 카스테라 좋아해. 약간 그냥 리얼한. 어, 이거 맛있겠다. 뭔가 찹쌀 바게트 맞죠? 헉, 치즈 감자빵. 나는 부추다, 자기.
음.
자기 좋아할 것 같은데?
다 맛있겠다.
케이크 완전 그 옛날 느낌 가득한 딱 대박. <laughs> 자기도 볼까? 오, 먹기 좋게 잘 돼 있는데? 만주. 이 만주가 유명한가? 우와. 와, 이거 뭐예요? 말차도 있어요, 자기야. 와, 귀여운 건 하나 먹어봐도 되지 않아? 맞죠? 치즈도 있어요. 와, 전병도 있고. 나 말차 요즘 왜 이렇게 좋아하게 됐지?
맛있겠다.
맞죠? 치즈도 있어요. 어, 치즈?
좀 먹어볼까? 같이?
치즈는 좀 못 참지. 이거 하나씩 맛볼래, 우리? 이렇게 두 개? 좋아. 그 뭐 하고 싶어? 화이트? <laughs> 귀엽네. 화이트 초코, 화이트 먹을 거예요? <laughs> 귀여워. 네. 어떠요? 아, 이거 오케이, 좋았어. 이거 어디 있지 근데? 그 들어보세요, 저거. 저거 들어보세요. 신났어. <laughs> 귀여워. 내가 사준다 할 때 많이 사.
알겠다.
<laughs> 신났어, 신났어. 지금 손이 급한데? 아니, 잠깐만. <laughs> 아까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지? 소세지에.
오.
대박. 아, 귀엽노. 들어와. 이렇게 하면 예쁠까? 좋았어. 먹어볼래? 맛있겠다.
뜨거워.
뜨거워? 참 답니다. 야, 나 그냥 심플한 거 있잖아. 그걸 이제 여기다 하나 볶일라 했거든, 이렇게.
아이고, 한번 찍게.
아, 맞아. 찌즈라 그래. 이러고 원래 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아, 예쁘다. 우리가 가야 될 거는 1층이야?
오. 네.
여기 1층 아니야?
여기 지하 주차장 아니에요?
아, 지하구나.
응.
우와, 진짜 멋있게 잘 해놨다.
안녕하세요.
전골이요?
그 전골 2인분. 떡볶이.
커피 먹을래? 맛만 볼까, 일단?
그래?
맛보기 위한.
응.
<laughs> 너무 서운하니까 오뎅까지.
조금만. 튀는 거 조심해.
덜까? 덜어줄까?
제가 들게요. 까발까발라떼.
카페라떼? 커피? 전주 아쉬워. 또 자.
안돼, 하지 마.
<laughs>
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
안 돼.
여기 이게 우리가 모르잖아. 낭만이라고.